여러분, 저 그거 불 고쳤어요.
드디어 숨쉰.
아니 어제 안 된다 해가지고 좀 시간이 갑자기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니 왜 안 되냐, 눈이 안 좋아진다 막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
드디어 되네.
그러니까 아, 그래서 안 돼요, 안 돼요, 제발 제발 안 되나요?
시원해.
제발 막 이런 식으로 진짜 하니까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셔가지고 이거 해주셨어요. 아무튼 그래서
에 자물쇠 채워진 기분이었어요.
안경에 자물쇠 채워줬다고요? 안경에요? 안경에 자물쇠가 왜요? 에? 왜요? 왜?
나도 칸나한테 제발 안 되나요 소리 듣고 싶다. 유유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니? 변태. <laughs> 이지매라고요?
한번 당해볼래 칸나야.
저는 당할 일이 없는데요? <laughs> 그러면 반대로 당해볼래? 안경에다 자물쇠 한번 채워줄까? <laughs>